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주식참견 시점의 주참시입니다. 자, 주말 장세 셀트리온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까지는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셀트리온에 대해서 적극적인 매수 가담이 이루어지지 않는 구간 속에서 그래도 개인 투자자들 중심으로 매수가 유입이 되어지다 보니까 금일까지 6거래일 연속해서 1월 2일을 제외하고 현재 6거래일 동안에 조금씩 조금씩 주가 자체가 종가 기준에 오름폭을 이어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개인 투자자들의 역량으로는 주가를 좀 점핑시키기가 어려운 것도 사실이고, 또 금일 국내 주말 증시가 좀 보합권 정도 수준에서 좀 등락을 보여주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전일 미국 증시가 지미 카터 전 대통령의 서거에 따라서 국가 애도의 날로 휴장을 보였던 것도 사실이고, 그리고 또 금일 같은 경우 이제 중요한 글로벌의 주요한 이벤트라고 할 수 있는 12월 달에 비농업 부분, 미국의 비농업 부분의 고용지수와 이제 실업률 자체가 좀 발표가 되어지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아마 글로벌 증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주목을 해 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금일 6거래일 만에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들이 조금 소폭적인 매도를 보이고 있는 것도 사실인데, 이것도 연초 들어서 글로벌 증시에서 코스피 시장의 지수의 반등폭을 이끌었던 것은 역시 외국인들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원달러 환율 자체는 이제 1460원대에서 강하게 하방으로 떨어지지도 않고 또 상방으로 올라가지도 않는 구간 속에서 금융투자, 증권사 계정의 기관들이 좀 매도가 이어지고 있다 보니까 지수가 다소 상승폭이 조금 숨고리 국면에 들어가 있다. 이렇게 간략하게 시장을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아쉬운 것은 연기금들이 그래도 12월 27일부터 단 하루도 쉬지 않고 적극적으로 좀 매수에 좀 가담을 해주고 있는 것도 사실인데, 11월 달부터 업종 대표주인 셀트리온부터 시작해서 전반적인 업종 대표주에 대해서 저가 매수에 나섰던 기관 투자자들이 셀트리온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도 매수에 좀 전환을 하지 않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그러니까 1월 2일 올해 들어 2025년 들어서 단 한 차례도 기관들이 종가상으로 매수에 담아가지 않는 그런 모습인데, 자, 금일 같은 경우는 매도 규모가 좀 축소가 되어져 있는 이유 자체는 모처럼 연기금들의 매수세가 유입이 좀 되어지면서 매도 규모의 물량 자체가 좀 축소가 되어져 있는 것도 사실인데, 일단 셀트리온만 놓고 봤을 때는 이제 투신권의 기관 계정과 더불어서 증권사의 계정에서 좀 매물이 아직도 나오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외국인들은 여전히 연초 들어서 매수보다는 매도의 횟수가 훨씬 더 많은 것도 사실인데, 전에 같은 경우는 이제 매수에 한 차례 가담을 했지만 아직까지 연속성을 담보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닙니다. 그래서 셀트리온이 올해 2025년도에 다양한 모멘텀이 있는 것도 사실이고, 또 다음 주부터 JP 모건 헬스케어죠. 이 부분 자체가 이제 나오는데 이 부분에 대한 기대감도 있는 것도 사실인데 아직까지 수급이 조금 그죠? 좀 불만족스러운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주가 자체가 조금씩 찔끔찔끔 올라가는 구간 속에서 다시 한번 반락되지 않을까라고 좀 지켜보시는 그런 부분도 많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어쨌든 간에 하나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11월 달에 어쨌든 15만 3천 원 정도죠. 배당락과 관련된 부분 자체 때문에 가격이 조금 이제 변동이 되어 있는 것도 사실인데 아무튼 15만 원대 5천 원 선을 깨어지고 난 다음에 저점을 찍어주고 빠르게 1차 상승을 보여주고 다시 한번 눌림목을 받아내고 추가 상승을 보여주었지만 이제 본격적으로 19만 원 선부터 시작해서 20만 원대 요 가격대 큰 틀에서는 요 부분 자체가 상당한 이제 매물층의 부담이 되어지는 것도 사실인데 개인들만의 힘으로 끌어올리기가 힘들다 보니까 여기서 조금 이제 지끔지끔 올라가면서 아직은 추세는 21 이평선을 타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지만 강하게 치고 올라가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니까 여기서 좀 알파적인 어떤 모멘텀이라든지 이슈가 좀 나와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부분인데 그 부분 자체가 이제 다음 주 JP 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를 참석을 통해서 셀트리온이 얼마만큼 글로벌 투자자의 어떤 파트너사를 많이 확보를 해 올 것인가, 이 부분 자체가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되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기술적으로도 아직은 정배열의 구간까지는 조금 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오히려 주가가 먼저 점핑을 좀 해가면서 이평선들의 정배열을 조금씩 만들어가는 그런 속도를 좀 만들어갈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는데 아무튼 성장성과 올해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은 여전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19만 원, 20만 원 유로 사이의 박스권의 구간을 돌파하기 이전에 일단 모멘텀 하나씩 붙여가야 되는 건 또 사실인데 결국 1차적으로 언급드렸던 CDMO와 그리고 ADC, 다중항체와 관련된 신약 등 글로벌 유수의 파트너사 확보와 더불어서 이 부분 자체가 좀 단기적으로 주가에 좀 촉매가 되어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시고 좀 기대감을 그래도 가져가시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난 2024년도에는 누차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매출액적인 부분, 매출액 성장률 자체는 상당히 좋았죠. 시장에서는 셀트리온이 3조 한 5천억 원 정도 수준의 역대급 매출액의 달성이 거의 기정사실화가 아닌가 이렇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2024년도 연초에 셀트리온에 대한 연간 매출액 컨센서스 자체가 3조 원을 훨씬 넘었거든요. 그때는 조금 의아해했던 분도 많이 계시지 않았을까 이렇게 보여지는데 그때 매출액의 컨센서스는 3조 5천억 정도 조금 못 미치는 3조 4,400억 원 정도였는데 이 정도는 충분히 좀 달성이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제 수익성적인 부분 자체가 더 중요한데 그래서 올해는 다양한 성장 모멘텀과 이제 파이프라인의 글로벌 점유율 확대 그리고 이미 지난해 합병에 따라서 판권이라든지 무형자산 등 상각비 지출 자체가 거의 이제 마무리가 되어졌던 그런 모습이니까 올해부터 이제 매출 원가의 개선 효과와 더불어서 직판 체제 강화로 인해서 OP죠. 수익성, 영업이익의 수익성의 좀 극대화에 좀 매진해 갈 것으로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트럼프 2기 이제 행정부가 출범을 하게 되면 생물보안법과 관련된 제2법에 대한 통과에 기대감도 있는 것도 사실이고, 또 정책 공약대로 약가 인하에 따라서 바이오시밀러 부분 셀트리온에 대한 수혜도 예상이 되는 그런 모습인데, 이와 더불어서 셀트리온이 지난 2023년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1조 한 2천억 원대가 훨씬 넘는 정도 수준의 자사주 매입을 했던 것도 사실이고, 또 지난해 같은 경우에도 순차적으로 매수를 자사주를 계속적으로 매입 공시를 띄우면서 5,400억 원이 좀 안 되죠. 정확하게는 5,360억 원의 자사주 매입을 이제 취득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올해부터는 이제 자사주의 어떤 매입을 통해서 이제 소각 절차를 거치면서 주당 EPS 순이익의 가치도 좀 증액을 시켜갈 것으로 보여지고, 지난해에도 모처럼 현금 배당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결국 배당락의 효과까지도 우리가 좀 받아갔던 것도 사실인데, 일단 현금 배당뿐만 아니라 올해도 주식 배당과 함께 좀 배당 규모를 확대해 가면서 주주 친화적인 정책에도 기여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만큼 주가가 올라야 뭐 서정진 회장 입장에서도 상당히 기분이 좋은 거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니까, 결국 올해도 value-up 공시의 확대에 따른 기업들이 그래도 좀 덜 빠졌거든요. 그래서 시장의 변동성 구간 속에서도 셀트리온도 그렇게 크게 빠지지는 않았던 것도 아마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value-up 공시의 좀 확대와 더불어서 또 추가적으로 주가가 좀 빠질 때 좀 주가의 부양을 하기 위한 자사주 매입과 소각, 그리고 또 역대급 배당, 그리고 뭐 심지어는 좀 반기 배당까지도 한번 곁들여서 주주들에게 좀 되돌림을 줄 수 있는 그런 부분들, 이 부분들이 결국은 뭡니까? 올해 2025년도에 11개 제품에 대한 라인업 확대와 더불어서 미국, 유럽 등 글로벌 시장의 점유율과 함께 짐펜트라의 매출액과 더불어서 신성장 동력이라 할 수 있는 CDMO와 ADC 등 다양한 성장 동력 자체를 좀 만들어가면서 글로벌 블록버스터의 어떤 입지를 구축해 가는데 원년이 좀 되어지기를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셀트리온에 대해서 뭐 투자를 오랫동안 해오고자 뭐 그런 의도를 갖고 계시면 아마 아무도 안 계실 것 같습니다. 또 셀트리온 정도는 그래도 매수해놓고 놓으면 시장이 올라가면은 수익을 좀 볼 것이다 이렇게 해서 매수에 가담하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셀트리온도 그렇고 뭐 삼성전자도 마찬가지 그런 개념이 되겠습니다만은 지난 7월부터 뭐 지수가 좀 급락을 했다가 연초 들어서는 그래도 글로벌 증시 대비해서 코스피 시장 자체가 나름대로는 그래도 좀 반등폭을 좀 이어가는 것도 사실이죠. 현재 보이시는 차트 자체가 코스피 시장인데요.
2360포인트대의 12월의 저점 대비 그래도 빠르게 회복력을 보여주면서 지난 12월 달에 지수의 고점을 돌파하는 그런 모습인데 이보다 좀 더 올라가기 위해서는 결국은 뭡니까? 정치적인 탄핵 정국의 또 안정화와 더불어서 원달러 환율 자체도 현재는 뭐 1460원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이보다 조금 더, 그죠? 1400원 뭐 초반 정도까지 좀 안정화가 되어지기 위해서는 정치적인 어떤 안정화가 좀 이끌어짐과 동시에 또 우호적인 그런 환경과 또 금리가 또 이제 실질적으로 좀 인하의 효과 자체가 조금 더 받아가게 되는 이런 모습들도 나오고 또 미국발 정책적인 공약과 관련된 부분 자체는 올해는 제약 바이오에 대해서 조금 우호적인 그런 어떤 상황 자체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진다면 결국 우리가 조금 견뎌냈던 2, 3년 또는 길게는 3, 4년 이렇게 투자하신 분들이 이제는 조금 회복력을 보여주는 그런 한 해로 보고 우리가 올라가는 구간 구간마다 주가가 저항과 그리고 또 우리가 지지력을 좀 한 번 더 체크를 해가면서 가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주봉이나 월봉을 놓고 보더라도 올라갈 듯한 그런 모습인데 올라가지 못해서 좀 아쉬움도 있는 것도 사실이긴 한데 이제 1월의 이제 시작과 마찬가지인 그런 개념이다 보니까 결국은 요 가격대를 뚫어내고 난 다음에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25만 원 정도까지도 한번 좀 우리가 랠리를 좀 달려갈 수 있는 정도의 올해 성장의 모멘텀을 차곡차곡 쌓아갈 수 있는 그런 셀트리온이 되기를 저도 응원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힘내시고 화이팅 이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금일 영상 여기까지 정리해드리고 끝으로 신규 영상을 청취하신 분들도 주참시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또 주참시에 뭐 구독 서비스와 관련된 부분 자체는 뭐 강요는 해드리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좋은 종목들을 많이 좀 수익을 내고 있거든요. 여기다가 이제 커뮤니티란을 통해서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있는 간략한 시황이라든지 당일에 또 종목별 이슈도 좀 있습니다. 국내외 이슈가 있는 그런 모습이니까 이런 부분을 또 아울러서 참조해 보시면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날씨가 매우 춥습니다. 이럴 때 건강 꼭 유념하셔서 독감 안 걸리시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편안하고 즐거운 주말과 휴일 보내시고 다음 주에 새로운 영상을 통해서 다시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